Id wrap 영어 안에 자, div 하나, 둘, 세 개, 자식 아이템 세 개가 있고요. 자, wrap 영역 보면은 똑같이 자, display flex입니다. 너비가 90%에 500에 0 auto 가운데 자, 2픽셀 테두리 주었고요. 자, div의 너비를 보자고. Div의 너비가 20%예요. 영역의 크기가 20%. 하나, 둘, 세 개 색깔을 주었습니다. 각각의 색깔이 순서대로 들어갔네. 자, 가로로 배치가 됐다는 얘기는 결국에 무슨 형태 지금? 무슨 형태? flex wrap이 no wrap. 그 다음에 주축은 row라는 거 알 수 있죠? 아무것도 안 썼습니다. 아무것도 안 쓴 상태에서 지금 기본값이 적용이 되었다라는 걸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지금 보면은 wrap 영역 안에다가 justify contents라는 속성을 뿅 하고 주었어요. 자, 이 justify contents를 좀 확인을 해보자는 얘기예요. 어떻게 들어갔는가? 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flex item이라고 하는 놈은 자, 어디에서 시작이 된다? Flex container의 주축의 시작점으로부터 배치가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주축 방향에 자식 배치를 다양하게 배치를 하고 싶을 때 바로 justify contents를 적용을 해줘요. 자, 누구한테 적용한다? 자식 컨텐츠한테 적용한다. 부모 요소에 지금 속성을 주지만 실질적으로 배치 자체는 그 안에 있는 자식들한테 배치를 하는 방법이에요. 이 방식 자체가. 그래서 자, 주축 방향의 자식의 배치를 다양하게 여러 가지 형태로 배치를 하고자 한다. 즉 쉽게 하고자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다섯 가지의 여백 설정을 배웠습니다. Flex start, flex end, center, space between, space around. 자, 이때 flex start라고 하는 것과 자, 여기 보자고. justify content를 flex start로 설정을 해주면은 전체 너비에 대해서 전체 너비 90%를 이제 뭘로 잡는 거야? 부모 영역이니까 이걸 100%를 잡는다면 이 100%에 대한 어떤 형태? 20%, 즉 얘가 20%, 20%, 20%. 그러면 여기 얼마에 40%의 공백이 생성이 돼요. 그죠? 여기 40%의 공백이 생성이 되는 거야. 확대를 해도 똑같습니다. 20%, 20%, 20%. 그 다음에 여기는 40%의 공백이 남게 돼요. Flex start라고 하면 자, 어떻게 시작 방향부터 순서대로 슥슥슥 써라 해요. 그럼 오른쪽에 당연히 여백이 남습니다. 이거 안 쓰면 justify content 안 써도 기본적으로 justify content는 flex start가 기본값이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나는 flex start를 뭘로 바꾼다? flex end로 바꾸었을 때 이 아이들은 모두 어디로 간다? 오른쪽으로 가게 됩니다. 자, 이때 정렬되는 방식을 봐야 돼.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게 wrap reverse하고 헷갈리면 안 돼. Reverse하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wrap reverse는 물론 이제 아래쪽으로 배치하는 그런 목적도 있지만 이 흐름 자체가 어떻게 돼 있어요? 왼쪽 배치냐 오른쪽 배치냐. Left right하고 얘는 달라요. 어떻게 가? 1번, 2번, 3번이 통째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 통으로. 마치 뭐하고 똑같냐면은 어떤 텍스트 문단에서 그 문단 전체를 왼쪽 정렬하고 오른쪽 정렬하고 그 다음에 justify로 양쪽 정렬하는 것과 같은 형태를 가진다는 얘기예요. 배치하는 것 자체가. 이걸 이해를 해야 돼요. 이 부분을. Float right로 만약에 float right 형태라면 얘가 어디로 가? 얘가 오른쪽 끝으로 가야 돼요. 그게 아니란 얘기야. 통으로 이동을 했고 왼쪽에 여백이 생겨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justify content라고 하는 거는 이 여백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봐야 돼. 좀 이해하기 쉽게 하려면. 그래서 flex end를 쓰니까 어디에? 주축의 끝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으로 옮겨버리는 거예요. 주축의 끝점을 기준으로 잡아서. 만약에 내가 이 센터로 할 거예요 라고 한다면 전체 여백을 반으로 나누어서 그 반씩 왼쪽과 오른쪽에 배치를 해주는 겁니다. 뭐하고 비슷하게? Margin zero auto하고 비슷하게. 글자를 가운데 배치하는 가운데 정렬과 비슷하게. 그러니까 당연히 여백이 얼마? 20%, 20%, 20%, 20%, 20%가 되겠죠. 각각. 이게 센터, 가운데 정렬. 얘하고 이제 조금 더 편한 게 있다 그랬지. Space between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자, space between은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왼쪽 오른쪽에 여백을 두지 않아. 얘네들은 맨 왼쪽 끝하고 오른쪽 끝에 여백을 두는 게 아니라 컨텐츠 배치를 할 때 첫 번째하고 마지막에 있는 거는 그들의 끝에 붙이고요. 여백을 어디에다가 전체 개수에서 하나를 뺀 만큼을 나누어서 가운데 사이사이에 배치를 해주는 게 바로 space between이에요.
이 방식은. 그리고 space around가 있었죠. 자, space around를 쓰게 되면 여백 처리가 어떻게 되냐면 전체 여백을 어떻게 나눠요? 방법은 여러 가지야. 3으로 나눈 다음에, 그러니까 이 아이템의 개수만큼으로 나눠. 전체 여백을. 개수로 나눈 다음에 그 중에 하나의 여백을 다시 반으로 나눠요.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에 배치하는 거야. 즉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10%, 20%, 여기 아니, 전체 3으로 나누면 20% 아니죠? 40%에 대한 3%니까 16% 정도 되겠죠? 10, 10, 13%. 그죠? 그럼 얘가 대략 대충 한 6.6% 정도? 얘가. 그 다음에 얘가 13.3, 뭐 13.3, 6.6 이렇게 되는 거예요. 늘려도 마찬가지. 그래서 왼쪽 끝하고 오른쪽 끝에 여백의 합은 얘의 여백의 합하고 똑같은 거야. 얘네들의 여백 너비하고. 자, 이 두 가지의 개념은 space around와 space between의 그 두 가지 공통점은 어디서 나온 개념이냐? 이거는 grid layout이라는 개념에서 따온 거예요. 개념 자체는. 그래서 grid layout의 그 속성 값을 좀 적용시키고자 컨텐츠의 여백을 좀 자유롭게 아니면 좀 일률적으로 통일성 있게 한번 배치를 해보자, 그런 의미에서 나온 게 space between과 space around입니다. 기본적으로 왼쪽 정렬, 가운데 정렬, 그 다음에 양쪽 정렬의 형태를 가지게 된다. 자, 그래서 justify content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